리얼깽TV
뭐라고요?
리얼깽TV 안녕하십니까, 리얼깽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왜 밤에 나왔는지 아십니까? 기필코 제가 문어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어마어마한 걸 준비해 봤습니다. 통발 이 안에 고등어 제가 일주일간 썩혔습니다. 냄새 장난 아닙니다. 제가 한번 오늘 잡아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같이 가시죠. 고고고! 리얼깽TV 시청자 여러분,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파도 한 점 없는 장판을 깔아 놓은 듯한 바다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물도 굉장히 깨끗하고 제가 오늘 한번 꼭 잡아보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 통발 포인트에 왔습니다. 자, 줄을 꽉 묶고 통발을 풀어서 지금 고등어 냄새 지금 엄청나는 통발을 물에다 풍덩 해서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고등어 통발 지금 쳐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건질 거기 때문에 요 앞에, 멀리 말고 요 앞에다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안착이 잘 됐습니다. 첫 번째 통발 완료. 자, 두 번째 통발 포인트에 왔습니다. 바로 앞에 지금 약간 깊은 데에다 넣어 보겠습니다. 무엇이 들어오냐, 과연 문어가 잡히냐, 아니면은 다른 게 잡히냐. 제발 좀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밤이기 때문에 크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아, 통발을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통발이 잘 안착이 됐습니다. 제발 잡혀라. 제발, 제발, 제발. 시청자 여러분, 썩은 고등어 통발 설치 완료했습니다. 통발에도 못 잡으면 우리 컨텐츠 망해. 큰일 나. 내일 통발에 무엇이 들었는지 내일 아침 일찍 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끝까지 같이 가시죠. 고고고. 리얼깽TV 시청자 여러분, 성게 몇 마리를 잡아서 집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손으로 갈 수는 없잖아. 자, 제가 뜰채로 성게 몇 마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성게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성게 보이나요, 여기? 성게 장난 아니다. 여기 맞지?
응.
이거 엄청 맛있는데 뭐 알이 있을까 지금?
와, 그냥.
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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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들어오는 거. 아이, 뜰채 좋다야 이거. 어? 자, 여기 성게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뜰채 만능 뜰채 두.
자, 벽에 붙은 성게 그냥 딸 수 있어. 문어가 있으면 얼마나 좋아 이게. 하지만 성게라는 거, 성게라는 거. 리얼깽TV 시청자 여러분, 바닷가를 갔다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진짜 너무 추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수확물이 있습니다. 제가 뜰채 갔다 아까 잡은 성게인데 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알이 지금 상당히 많아요. 지금 몸에 좋은 성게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이슬에 섞어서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꽃이다요.
어, 달아, 달아.
어. 자, 술이 상당히 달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이에요. 이게 엄청 고소해요. 고소하고 밥 비벼 먹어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게 알입니다. 여기 소주에 타서 제가 한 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잔 주세요. 그래서 내일 내일 아침에 일찍 가서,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어요. 바닷가에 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왔는데 어, 내일 아침 일찍 바닷가로 나가서 통발에 문어가 들으면 좋고, 아니면 뭐 고기 우럭 종류도 들으면 좋고, 들으면 바로 집에 와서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같이 가시죠. 고고고! 리얼깽TV 시청자 여러분, 아침이 왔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좋은 날입니다. 아침 일찍 지금 시청자 여러분과 사실은 늦잠을 자는 바람에 약간 지금 아홉 시쯤 됐어요. 원래는 한 일곱 시쯤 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은 아홉 시쯤 됐습니다. 과연 통발이 있을지 통발을 거들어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고고고! 자, 거의 통발 있는 데를 다 왔습니다. 과연 통발이 있을지. 아, 이거 통발 누가 다 가져간 거 아니니 이거? 아, 제발 통발아 있어라. 제발 제발 제발. 안 들어도 좋으니까 통발만이라도 있어라. 오늘이 어 토요일이기 때문에 통발 줄이 지금 안 보여요. 아하. 아, 있다. 통발 있습니다. 통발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누가 안 건드렸어요. 아무도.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여기 줄 보이시죠? 한번 통발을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도 기대가 되십니까? 제가 바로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 자, 바로 통발을 통발이 딸려옵니다. 과연 뭐가 있을지, 뭐가 있을지. 아, 아씨, 망했다. 불가사리만 들었습니다. 아, 여기 고기가 없나? 아, 이거 완전 썩은 고등어인데 왜 불가사리만 들었어? 이거 소라 조금이랑 불가사리만 들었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두 번째 통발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두 번째 통발 위치에 왔습니다. 이것도 없으면 망하는 거야. 큰일 나는데 이거 한번 바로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 자, 제발 들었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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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발이 올라옵니다. 과연 이것도 불가사리만 들은 것 같은데. 어, 고기 들었다.
진짜?
어, 고기.
진짜?
자, 망둥어 종류의 고기 들었습니다.
오!
불가사리는 엄청 많아요.
오!
망둥어 종류의 고기는 한 마리가 들었습니다.
오!
아, 이거 매운탕 거리인데 너무 귀엽게 생긴 고기가 한 마리밖에 안 들었어요.
와.
아, 문어 한 마리나 게 이런 거 좀 들지. 다음에는 다른 포인트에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실망감이 있는데요. 아, 이곳에 그렇게 고기가 많은 것 같지 않아요. 다음에는 옆 동네를 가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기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불가사리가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불가사리 보이시나요? 아, 이 미시리 같은 불가사리고. 어, 불가사리도 이 생명이기 때문에 제가 그 놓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에다가 돌에다가 놓쳐줄 거예요. 오늘의 수확물 망둥어 종류인데 정확하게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요.
우와. 오.
아무튼 뭐 망둥어 종류 요 정도. 매운탕 끓여 먹으면 상당히 맛있습니다. 한 마리가 들었기 때문에 방생을 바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거는 참 귀여워요. 이렇게 귀엽게 생긴 고기는 매운탕 거리입니다. 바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안녕. 성게가 엄청 큰 게 있네요. 여기가 성게 밭입니다. 여기 성게주를 먹고 밤에 술이 취했습니다. 어제 술 많이 먹었어요. 그 성게가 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상당히 알이 많더라고요. 자, 첫 번째 통발인데 이 불가사리가 입구를 이렇게 막고 있으니 고기가 들어갈 수가 없어. 짜증난다 이 불가사리. 이 미시리 같은 놈 이거. 이쪽으로 고기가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문어 뭐 이런 거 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불가사리. 으, 그래도 생명이기 때문에 놓쳐주겠습니다. 잘 살아. 시청자 여러분, 통발 컨텐츠 오늘도 꽝 쳤습니다. 하지만 성게 잡았다는 거, 고기 한 마리 잡았다는 걸로 위안을 삼고, 고기 한 마리 안 잡았으면 어떡할 뻔했어. 요 컨텐츠 망했어. 으, 짜증나는 불가사리. 다음에는 기필코 문어, 문어 선생님 보고 싶습니다. 문어 꼭 잡겠습니다. 감사합니다.